안녕하십니까, 다옹입니다. 어, 오늘은 안경 쓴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어, 여성 사진 한 장하고 남성 사진 한 장 준비했습니다. 어, 오늘은 안경에다가 음, 선글라스 낀 효과를 주고, 그 다음에 안경에, 선글라스 안경에 비치는 어, 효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처음에는 어, 안경을 선택을 해야겠죠. 어, 확대를 해서 여기 선택 툴 빠른 개체 선택을 해서 안경 알 부분만 선택을 해줍니다. 어, 한 번에 선택이 안 될 수 있어요. 여기 색깔이 또 살색과 비슷하니까 선택 마스크로 가서 안경 테두리 부분은 지워내겠습니다. 브러쉬에서 마이너스로 해서 안경 테는 지우고 안경 알만 나오게
I don't know how to stop. I just go till I drop. Whether it's working or shots, give it all that I got. You can watch me work in my element. Anyone in the way is irrelevant. Wanna cross me, cool, not intelligent. Cause I don't forget shit like an elephant. Go ahead and tempt me, put it on the line and you'll come up empty. If I got time, I'm deadly. Never caught off guard, no, I'm always ready. I got a hand real steady. Look me in the eye and you'll see no hezzy.
이렇게 해서
About to get real messy. I'll put you in a grave six feet like Kenny.
안경 테만 이렇게 지웁니다. 됐죠? 음. 이 정도만 지울게요. 그리고 밑으로 가서 음, 새 레이어로 누른 다음에 확인. 그러면 안경 알 부분만 새로 레이어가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음, 안경 아래 색상을 줄 건데요. 자, 여기다가 컨트롤 U, Hue Saturation 누르셔도 되고요. 그리고 밑에서 어, 색상 채도 선택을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색상을 어, 이 안경 아래만 입힐 거니까 클리핑 마스크를 해, 할 건데, Alt를 누른 상태에서 이 사이에 화살표가 꺾여진 모양이 나오면 클릭. 그러면 이 채도, 색상 채도는 이 안경 아래만 반영이 됩니다. 색상을 바꿔볼까요? 음, 일단 색상으로 해서, 자, 초록, 음, 초록색도 되고, 노란색 안경, 파란색, 보라색, 빨간색. 그리고 더 진하게 하려면 어, 채도값을 올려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머리가 일단 보라색이니까 보라색으로 한번 맞춰볼게요. 보라색으로 맞추고, 어, 너무 밝으면 이 아래쪽으로 쭉 내리면은 점점 진해집니다. 끝까지 가면은 완전 검은색 선글라스가 되고요. 조금 올리면 약간 보라톤이 있는 어두운 색. 그리고 너무 보라가 진하다 생각하시면 채도값을 좀 낮춰주면 자연스럽겠죠? 밝기도 좀 올려주고 이 정도, 음, 이 정도로 해서 음, 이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음, 밝기하고 채도는 이 정도는 됐고요. 색깔은 이렇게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고, 일단 보라색으로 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음, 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남성을 한번 먼저 또 해볼게요. 남성을 레이어 클릭한 상태에서 선택 툴, 안경알만 클릭, 안경알만 클릭. 그 다음에 또 세부 세밀하게 한번 체크를 해야겠죠. 안에 들어가서 혹시나 좀 어색한 데 있는지 한번 보고, 브러쉬로 이런 데만, 테두리만 살짝 살짝 다듬어 줍니다. 음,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음, 됐고, 내려서 새 레이어, 그 다음에 확인. 또 안경알만 따졌죠? 이 상태에서 레이어 위에다가 다시 한번 Hue Saturation, 색, 색조채도 넣어주시고 클리핑 마스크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색상화 당겨 볼게요. 음. 일단 이 친구도 약간 보라톤이 나는데, 아, 끝까지 내리면 레옹이 되겠죠? 레옹이 되겠고, 좀 더 어둡게 해볼까요? 이 친구는 채도를 빼버리면 완전 회색빛이 되니까 어, 일반적인 선글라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음, 선글라스는 선글라스인데 어, 어떻게 할 거냐면 위아래가 이제 똑같이 까맣잖아요. 선글라스가 이렇게 까만 것도 있지만 어, 위에는 좀 진하다가 밑으로 가면 이제 흐려지는 그런 선글라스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은 여기 그레이디, gradient, gradient를 눌러서 위에 설정창을 누르시면은 기본창에서 어, 색상이 있다가 없어지는 이걸 선택을 해주시고, 색상은 검은색으로 할게요. 그리고 여기 색상채도 마스크에다 대고, 음, 지금 흰색이니까 어, 이렇게 해보면은 어, 위에는 어두운 선글라스가 되고 밑에는 좀 밝은 어, 투톤 선글라스가 되는 거죠. 위에가 하얗게 하시려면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밑에서, 보통 밑에서 하는 게 자연스럽죠. 요거는 이제 길게 하면은 여기 끝, 여기서 가까운 데서 하면은 이제 완전 뚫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색상을 요 그라데이션처럼 보면 진하다가 흐려지다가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예, 멀리서 이렇게 하면은 별 표가 안 나죠. 가까이 와서 하면은 완전 어, 하얗게 투명하게 보이고, 여기 보이죠? 그래서 이 정도 이렇게 하면은 자연스러운 투톤 선글라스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친구는 그냥 음, 색깔을 이렇게 바꿀 수는 있는데 어떤 색이 잘 어울리나요? 약간 초록빛, 파랑빛, 음, 그냥 모자 검은색이니까 검은색 빛으로 할게요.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반사되는 거를 해볼 건데, 어, 이걸 다 병합을 해주시고, 이거를 요 사진을 복사해서 여자한테 가져갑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하시고, 요거를 다시 여기다가 클리핑을 또 합니다. 그러면 그다음에 안경에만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안경에 비치죠? 음. 얼굴이 비치게 해야 되니까 사이즈를 좀 줄여서 남자친구 얼굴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여기다 넣을까? 이렇게 넣고 너무 선명하니까 불투명도로 낮춰주면 네, 살짝 비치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음, 그래서 보자. 이제 여자친구도 복사를 해서 남자친구한테 가져가야겠죠? 그리고 사이즈를 맞춰서 안경에 비치도록 해볼게요. 그 다음에 클리핑 마스크 이건 잠깐 내려놓고 이렇게, 그 다음에 불투명도를 낮춰서 음, 안경에 비치는 것처럼. 네, 한쪽 눈만 비치니까 좀 이상하죠? 이렇게 이렇게 한 게 더 낫겠네요. 어때요? 선글라스에 이렇게 하면 그냥 선글라스, 그리고 색상도 마음대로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안경에 비친 모습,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자도 음, 음, 이거 아니지? 이거죠? 남자 얼굴 한쪽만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비치는 것처럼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